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래 다이저입니다. 잘들 계셨죠? 어, <clears throat> 큰일 났어요. 오늘 지금 목감기를 걸린 지가, 예, 한 육 일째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안 낫네요. 예, 진짜 이 환절기죠. 예, 지금 봄, 봄이 아니군요. 지금 황사도 심하고 이래서 그런가? 예. 아, 목감기 잘 안 걸리는데 진짜 너무 오래 갑니다. 뭐 다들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항상 또 약속드리는 일일 일 영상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예, 오늘 또 이제 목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영상 잘 한번 찍어왔습니다. 목소리가 다소 좀 둔탁하고 듣기 좀 거부가시더라도 조금 좀 노력에 좀 노력하고 있다는 점 좀 이해해 주시고 좀 예쁜 모습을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아 자동차입니다. 예, 케이 세븐 신형이죠. 예, 프리미어를 갖고 왔는데 또 영상에 앞서가지고 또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영상 꼼꼼하게 잘 한번 찍어봤습니다. 차 하나 띄우겠습니다. 자, 서울 구독자님이시죠. 예, 저희 또 배송팀에서 이제 홈서비스를 갖는 내용인데요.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차량, 고연비의 차량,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 구매해 주셨습니다. 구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케이 세븐이죠. 예, 어, 이 점 오입니다. 이십 년 삼월식에 이 점 오 어, 스마트 스트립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노블레스입니다. 어, 팔 단 오토 미션에 지디아이, 가솔린 direct injector 직분사 방식의 엔진을, 어, 채용을 하고 있고요.
어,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노블레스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도 그 뭐 트렌디라든지 일반적인 모델보다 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만 해도 나쁘지 않은 차량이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어, 다소 연식 대비 조금 키로수는 있으나 가격 접근성이 괜찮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예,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상기 차량도 전방 추돌 방지 장치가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포트 패키지라 그래가지고 운전 자세 메모리 시트죠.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 전동 틸팅 핸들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그 다음에 이 열에는 수동식 커튼, 후석에는 전동 커튼, 동승석의 옆에 사이드죠. walk-in 스위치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외관 바디를 설명드리면 full 에이치디, 예, 하나, 둘, 셋, 네 개네. 사입니다. 사. 예, 네 개짜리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위치해 있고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을 예, 착용이 되어 있고요. 어, 십팔 인치 블랙 투톤 예, 어, 알로이 휠이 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하죠. 예, 그레다이저표 저마찰 식품 오일까지 교환해 놨고요. 케이비 진단 차차차까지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어, 확정을 받았는 차량이고, 어, 케이 세븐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또 와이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죠. 십이 점 삼 인치 풀 와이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또 시인성이 좋은 내비게이션으로 보시면 되고, 앞쪽에 일 열의 센터 fascia 쪽 같은 경우에는 wood grain, real wood grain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센, 세련되고 그런 조금 중후하고 좀 멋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생각이 되고요. 어, 기본적인 또 전동식 파워 트렁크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빠른 영상 만나보시고요. 오늘 제가 조금 말수를 조금 줄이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영상 찍어봤으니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다. 자, 엔진룸부터 보시겠습니다. 예, 이 점 오죠. 스마트 스트립 엔진을 작, 작, 저, <laughs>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스마트 스트립이죠. 예, 팔 단 오토 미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마찰 식품 오일 교환해 놨습니다. 지금 시동 걸어놨거든요. 벨트 및 예, 베어링 쪽도 잡음 소리 전혀 없고요. 전체적으로 스팀 클리닝을 완료했는 차량입니다. 지금 깨끗하죠. 녹이라든지 뭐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배터리 상태 또한 굉장히 또 좋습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예, 엔진룸도 예, 완전 무사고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예, 요 버튼 시트 버튼입니다. 요 엠블럼 딱 누르시면 어, 스마트 전동 파워 트렁크가 쫙 올라갑니다. 각도도 굉장히 좋고요. 네. 어, 뒤쪽에 트렁크 스페이스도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골프백 뭐 두 개 이상 충분히 들어갑니다. 굉장히 넓어요. 네. 자, 트렁크 플로어 쪽인데요. 예, 타이어 수리 키트 정상적으로 예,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어, 데미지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플로어 들어가지고 예, 물 유입이라든지 뭐 침수 흔적 전혀 없는 차량이고, 뒤쪽 패널도 데미지가 일 도 예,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닫아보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바킹 뜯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뭐 요철이 있는지, 이렇게 뭐 판금이 있는지, 교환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항상 같이 예, 검차하는 예, 그런 다이저입니다. 실리콘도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있고요. 예, 이렇게 파워 트렁크 예, 버튼이죠. 열림 닫힘 버튼, 잠금 버튼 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뒤쪽에 이제 쿼터 패널이라고 얘기를 하죠. 휀다, 뒷 휀다 쪽도 데미지 전혀 없고 뒤쪽 패널 쪽도 전혀 데미지가 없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또 아주 스무스하게 잘 내려가죠. 부드럽게 해서 한번 쫙 한번 닫힙니다. 그걸 보시면 되고요. 칠삼삼일 번호 나쁘지 않습니다. 하체 보시겠습니다. 자, 하체 험로주행, 저속주행, 고속주행 해본 결과 alignment 굉장히 좋고요. 자, 쏠림 현상 하나도 없고 미세 누유 한 방울조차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일 열 보시겠습니다. 일 열도 뭐 유분 제거 기본적으로 하죠. 번들거림 전혀 없고요. 핸들하고 깨끗합니다. 자, 컴포트 패키지죠. 일 번, 이 번 전동 자세 메모리 시스템 추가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네, 이렇게 어, 사이드 미러 조절 모드, 어린이 창문 보호 잠금장치, 일 열 파워 윈도우, 이 열도 예, 파워 윈도우입니다. 윈도우 올리시게 되면 이중 접합 창 글라스죠. 유리 두 장 붙여놨습니다. 정숙성 또한 굉장히 또 뛰어난 차량이고, 지금 기어도 파워 윈도우 때문에 원터치 딱 하시면 한 번에 쫙 내려갑니다. 걸림 현상 일도 없고요. 좋고요. 자, 조사각 조절장치, 조명장치로 되어 있고 차선 이탈, 후측방, 사각지대죠. 어, 사각지대 방지까지 되고요. 어, 차선 이탈을, 차선을 변경 시에 이렇게 뒤에 차가 오면은 알려주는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 자체 자세 제어 시스템까지도 되어 있고요. 전동 틸팅 핸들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승하차 시 굉장히 또 조절이 자동으로 되는 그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스팀 클리닝 다 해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설명 중에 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제 목소리가 목감기로 인해 가지고 많이 둔탁하고 안 그래도 목소리 좀 저음인데 조금 듣기 거북하실 수는 있습니다. 빨리 몸 케어할 테니까요. 오늘 하루만 좀 이해해 주시고 좀 그렇게 좀 시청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탑승해서 추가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유디 또 커스텀을 해놨고요. 네, 이렇게 창쪽으로 예쁘게 보이고요. 스타트 퍼포먼스 보시겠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장치, 티피엠에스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까지 되고 에이비에스 기본적으로 됩니다. 십만 팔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운전석 에어백 되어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 되어 있죠. 수동식 예, 요 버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 플러스 마이너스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크루즈 버튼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차선 유지 보조, 예, 자동 예, 운전 보조가 되어 있고요.
와이드 내비게이션입니다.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피아이피 기능으로 분할해서 이렇게 또 추가 기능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유브이 또 내장형 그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기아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스마트폰으로도 조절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추가적인 또 기능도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리얼 우드가 되어 있어서 센터 fascia 쪽도 굉장히 고급 질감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일, 일단은 이제 내비게이션, 뭐 라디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셋업 버튼, 설정, 어, 메뉴 버튼 톡톡톡 누르시면 되고요. 라디오도 그래픽이 굉장히 또 예쁘게 되어 있죠. 예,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디스플레이, 뭐 카플레이어까지도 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단은 공조기죠. 예, 이렇게 잠금 버튼이 요 버튼입니다. 요 나무 버튼이 이제 공기 정화 시스템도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참 그립감이 좋아요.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톡톡톡 하시게 되면 팔 단 조절식으로 되거든요. 이렇게 히터, 에어컨 잘 나옵니다. 왼쪽으로 하면 닫힘이에요. 예, 오른쪽으로 하면 이제 열림이고, 그렇게 조절성 있게 아주 예쁘게 또 디자인도 잘 되어 있습니다. 나지막히 와이드식으로 어, 공조기 예쁘게 토출구 되어 있고요. 어, 요 버튼 여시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죠. 어, 이 기능도 이제 컴포트 패키지에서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예, 팔 단 오토 미션이 되죠. 그립감 굉장히 좋고요. 기어 노브도 굉장히 또 낮기 때문에 어, 어떠한 이제 그립감이 굉장히 또 좋습니다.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동승석도 삼 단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 되어 있습니다. 톡톡톡 누르시면 돼요. 열선 히팅 핸들 되어 있고요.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전자 파킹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요 버튼인데요. 드라이빙 모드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스마트 모드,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까지 예, 사 단계로 편의 주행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어, 전차주분께 스마트 키 또 두 개 다 받았습니다. 예, 신형은 이렇게 그립감이 또 좋아요. 이렇게 인체공학적으로 예, 스마트 키가 굉장히 또 예쁘게 제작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커튼도 컴포트 패키지 추가죠. 예, 아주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고 걸림 현상 조금도 없습니다. 네, 보이시죠? 그걸 보시면 walk-in 스위치도 추가로 되어 있는 차량이죠. 노블레스는 기본입니다. 이렇게 예, 잘 되어 있고요. 콘솔 박스도 여시게 되면 이 단식으로 아주 넓은 그런 스페이스를 보실 수가 있고요. 동승석도 보십시오. 시트 굉장히 깨끗하죠. 장거리 정속주행 차량 맞죠? 실내만 봐도 시내주행 차량 아닙니다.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어서 이 열 보시겠습니다. 이 열도 유분제거 다 해놨습니다. 깨끗하죠. Real wood grain 굉장히 또 어, 멋있고 그 다음에 억수로 중후하죠. 예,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이 있고요. 이 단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프리미어는 뒤쪽에도 예, 이중 접합 참 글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정숙성 뛰어나죠. 그리고 뒤쪽에도 이 열에도 후석에도 어, 전동, 아, 저 파워 윈도우가 되어 있습니다. 원터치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작동 잘 되고, 어, 요거 같은 경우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연에 수동식 커튼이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어, 프라이버시 기능이라든지 햇빛 차단 기능을 보시면 되고요. 예, 지금 탑승, 어, 뒤쪽 드래그룸 공간 굉장히 넓죠. 뒤쪽 시트도 어, 장거리 정속주행에 있는 차량이라서 뒤쪽에 또 많은 사용감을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굉장히 좋은 시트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탑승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커버를 여시게 되면은 예, 십이 볼트 시거잭이 되어 있고요. 어, 문지 조금 덜 풀었네요. 깨끗하게 한번 더 열겠습니다. 자, 조그 시트이죠. 디아이에스입니다. 고급형 armrest가 되어 있고 터치식 이 구짜리 슬라이딩 컵 홀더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공조기도 좌우로 나누실 수가 있고요. 열린 닫힌 버튼 되어 있고, 이거 보십시오. 예, 유에스비 포트도 추가적으로 두 개나 있는 차량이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워큰 스위치도 동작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걸 한번 잡아볼게요. 예, 이천이십 년 삼월식입니다. 십만 팔천 킬로미터 단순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선택하십시오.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습니까? 괜찮죠? 예. 오늘도 지금 오후에 차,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광주 구독자님 그 하이브리드 아래 차량이죠. 그것도 이제 계약금을 받았고 지금 올라오시는 길이시고요. 어제 이제 진파불패죠. 어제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이제 와이프분하고 상의하셔가지고 그 계약금이 입금될 예정입니다. 너무 많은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의 말씀을 항상 예, 마음에 간직하는 그랜다이저입니다. 자, 오늘 차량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식이고요. 예, 케이 세븐 신형입니다. 프리미엄형이고 이 점 오의 스마트 스트립 팔 단 오토 미션이 채팅이 되어 있는 노블레스의 고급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전방 추돌 방지 장치, 뭐 신품 오일, 전동 트렁크, 리얼 우드, 그 다음에 유브이오 내비게이션까지도 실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옵션은 기본적으로 뭐 열선이라든지 통풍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또 많이 가지고 있는 차량이 판단이 되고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예, 무사고 차량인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적극 그랜다이저가 권유해드리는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상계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전화 주시고요. 전화 또 안 받으시면은 또 문자라든지 카톡을 주시게 되면은 아주 성실껏 친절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자리에서요, 항상 겸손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항상 뭐 차를 많이 판다고 해서 뭐 어떻게 잘 된다고 해서 거만하지 않고요. 항상 초심 잃지 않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항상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라더모터스의 아우 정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공동대표 우리.